근데 여기서는 해보는 게 어때? 라고 돌려서 돌려서 제안하는 말이니까 좀 말이 많아지겠죠. How about trying to? How about trying to? Hi everyone, Start English EBS FM 매일 일곱 시부터 일곱 시 이십 분까지 본방하고요. 그 다음에 또 방송에서 못 다뤘던 그 교재의 이야기를 이렇게 어, 유튜브 채널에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 특히 그 각 유닛마다요. 어, 알아두면 좋을 말문을 여는 패턴, 이 말의 틀, 그러니까 계속 반복되는 그런 기본 틀이라고 하는 걸 연습해보고 있거든요. 자, 이십이 일 화요일 순서에서는 그 물속에 머리를 집어넣고 오 초 동안 버티는 걸 해보는 그런 장면이 되겠습니다. 친구에게 지금 수영을 배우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숨을 참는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 숨을 붙들고 있는다. 이렇게 내쉬지 않고 hold, hold your breath for five seconds. 한 오 초 동안 한번 어, 참아봐라 이런 말이 나오게 되는데, 자, 여기에서는요. Can you count to five for me? 가 나옵니다. 자, 내가 한번 들어가 볼 테니까 어, 내가 오 초 동안 번, 어, 버티는지 오 초까지 혹은 다섯 가지 좀 세달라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자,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세게 되는데 Can you? 하고 부탁을 하잖아요. Can you count? Can you count? 하면은 너 수를 셀 수 있니? 이 말처럼 들리죠. Can you count to five for me? 자, 나를 대신해서, 나를 도와주기 위해서 라는 말로 다섯 가지 to five 라고 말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특히 연습해 볼 패턴은 어, 이렇게 제안하는 말이 될 텐데 한번 해보는 게 어때? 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뭐뭐를 해봐! 라고 할 적에는 해! 라고 할 적엔 그 명령문이라고 해서 동사를 바로 쓰잖아요. 가! 그러면 go! 와! 그러면 come! 하고 뭐 집어넣어! 그러면 put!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해보는 게 어때? 라고 돌려서 돌려서 제안하는 말이니까 좀 말이 많아지겠죠. How about trying to? How about trying to? 이 네 개의 단어를 연이어 말하게 됩니다. How about trying to? 자, 이 다음에 어, 시도해보기를 바라는 행동을 가리키는 동사를 이어서 말하면 되는 거거든요. 자, 본문에서는요. 이번엔 고개를 숙이지 말고 등을 뒤로 해서 물에 떠보는 거 어때? 그거 시도해보는 게 어때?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How about trying to 떠보는 거. Float, float on your back 라고 했습니다. 너의 등을 뒤에 대고 떠봐라. 이걸 한번 연습해 볼게요. How about trying to 다음에는 이제 동사의 원래 모양이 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동사의 원형이라고 하는 원래 모양이라고 하는 건 그 동사 예를 들면 go면 go, come이면 come, 뭐 stay면 stay 이런 동사들이 있는데 뒤에다가 ing을 붙인다든지 뭐 S를 붙인다든지 ed를 붙인다든지 이런 거 없이 그냥 원래 있는 모양 그대로, 그게 원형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걸 붙여서 말을 만들어 보는 건데요. 여기서는 자, 한 다리로 서보는 걸 시도해 보는 거 어때요? 그러니까 다리 한 다리만 이렇게 짚고 서는 거 있잖아요. 자, 그거 한번 시도해 보라고 합니다. 자, how about trying to, 그다음에 서 있는 거, stand, stand, 그다음에 한 다리로 라고 할 때 on one leg, stand on one leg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거에 평형 밸런스 잡는 거 연습한다든지 그럴 때 그거 많이 하지 않나요? 저 이거 진짜 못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how about trying to stand on one leg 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나는 아직 뭐뭐 할 준비가 안 됐다라고 한다면 나는 그런 상태가 아니야. I am not. I am not. I am not ready. 나 아직 준비된 상태 아니야. I am not ready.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우리가 are you ready? 그러면 yes! 이런 건 많이 하는데 are you ready? 그러는데 내가 준비가 안 됐으면 어떻게 해요? 그땐 no, I'm not ready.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겠죠. 자, 여기서는 I'm not ready to 음, 음, yet가 됩니다. 아직은 yet 뭐뭐 할 준비가 안 됐다. 자, 나는 아직 이사 나갈 준비가 다 안 됐어 라고 한다면 마음의 준비라든지 혹은 뭐 실제 준비라든지 I'm not ready to, 그 다음에 이사 나가다. 원형이 move, move out가 됩니다. move는 움직이다는 말도 되지만 이사하다는 뜻도 있거든요. 실제 움직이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I'm not ready to move out yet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문장도 꼭 실제 말하는 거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See you next time. Bye bye.